안녕하세요. 다다르고TV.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이주여성상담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웬티현입니다. 아, 베트남에서 왔습니다. 한국에 온 지 이십 년 정도 됐습니다. 서울 이주여성상담센터는 서울시 지원으로 한국이주여성인권센터에서 위탁받아서 운영하고 있는 이주여성 지원기관입니다. 성폭력, 가정폭력 피해자에게 통번역 상담, 의료지원, 법률 지원, 심리치료 지원으로 원스톱 서비스 제공하여 위기에 처한 이주여성이 잘 대처나갈 수 있도록 돕는 기관입니다. 저희 센터 주요 사업은 상담 사업이다 보니까 상담 사업이 성공할 수 있도록 뒷받쳐주는 법률 지원 사업, 의료 지원 사업, 통번역 지원단 운영 사업, 피해자 보호시설 한운타리 쉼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가정폭력이나 성폭력 피해자가 저희 센터에 전화로나 센터 방문해서 상담 요청했을 때 저희가 상담을 접수하고 어, 초기 상담을 개입을 해서 내담자가 의료 연계 필요할 것인지 아니면 법률 지원이 필요할 것인지, 변호사 상담이 필요한 것인가 아니면 심리적으로 정신적으로 좀 힘들어서 심리치료가 필요할 것인지 저희가 내담자의 욕구를 파악하고 서비스, 지원 서비스를 연계하게 됩니다. 가해자와의 분리해야 되는 상황이면 저희가 쉼터 입소를 권해드리고 쉼터 입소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합니다. 상시 가능 언어는 베트남어, 중국어, 몽골어, 필리핀어, 한국어, 네, 여섯 개 국어이고요. 그 외에 국적 내담자들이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다국어 통번역 지원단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국어 통번역 지원단은 다양한 언어가 있습니다. 올해 팔십육 명 정도 신청을 했고 총 이십일 개 국어가 있습니다. 서울 이주여성상담센터 근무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전화 상담은 예약 없이 해도 되지만 면접 상담은 예약해 주셔야 원하는 상담원과 상담할 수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전화 상담은 먼저 하시잖아요. 그럼 전화상으로 만약에 예, 면접 상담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저희가 면접 일정을 잡고, 그리고 예를 들면 베트남 분이면 저 베트남 상담원이기 때문에 저랑 약속을 잡고, 어, 몽골어나 예, 그러면 다른 분 제가 연결을 해서 약속 잡도록 전화로 보통 전화상으로 약속을 잡는 거 경우가 있고, 그리고 저희 센터 전화 예약 없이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어, 바로 가능하면은 상담 바로 진행하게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 따로 약속은 잡고 다시 예, 오시게. 이주 여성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결혼 이주 여성뿐만 아니라 유학생, 노동자, 그리고 미등록 이주 여성도 본인과 가족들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없습니다. 저희 센터는 지역은 제한 없고요. 어, 전화 상담은 전국 어디서나 가능하고, 사례 관리 들어가야 할 경우에는 서울 지역은 저희 주로 지원하고, 만약에 조금 멀다 싶으면 다른 기관 연계하는 방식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주 여성의 가정폭력, 성폭력 피해 상담이 가장 많았고요. 어, 특히 결혼 이주 여성의 가정폭력 문제로 상담 오시는 분이 제일 많습니다. 그 외에는 어, 가족 내 갈등이나 체력 문제도 상담 받고자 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최근 이 년 동안 코로나 발생으로 이주민이기 때문에 여러분 겪는 상담 요청도 들어왔습니다. 예를 들면 생명에 위급해서 병원 치료 받아야 되는데 지정된 병원들이 코로나 확진자가 있, 있다는 이유로 병원 치료 거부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결국은 저희가 베트남 공동체, 베트남 사례였거든요. 공동체에 연결을 해서 후원금 받는 형식으로 어, 어느 정도 병원비를 마련했고, 그리고 여성은 귀국할 수 있도록 지원 연계했습니다. 여러 방면으로 상담이 이루어지는 점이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일을 하면서 정보를 찾고 배워가면서 점점 일에 익숙해졌고, 힘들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생각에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에게 이주 여성 상담사란 한국 생활의 선배로서 이주 여성들의 초기 한국 생활에서 온 어려움이나 언어적, 문화적 차이로 인한 어려움은 잘 알고 있고, 상담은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고, 이중언어 구사하기 때문에 모국어로 상담을 직접 할 수 있어서 이주여성 상담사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얘기는 이 부에서 말씀해 드릴게요.